안녕하세요. CoffeMond입니다. 여러분, 공부나 일하다 쉬는 시간이 되면 인스턴트 커피 자주 이용하시죠? 있어서 먹기는 하지만 왠지 몸에 나쁜 것 같고 질리고, 저도 직장인이라 그 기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커피 하나 소개할 건데요. 이 제품은 드립커피여서 향도 좋고 핸드드립 도구는 필요 없이 정수기 뜨거운 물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두 제품이 이번 영상을 위해 스타벅스에서 구입한 오리가미 카페 베로나라는 제품입니다. 왼쪽에 있는 박스 제품이 드립백 커피, 그리고 오른쪽 제품은 원두 커피인데, 이 원두를 왜 준비했냐면 혹시 드립백 커피가 일반 커피보다 품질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의심이 들어서 같은 제품의 원두를 추가로 구입해 봤습니다. 영상 마지막에는 추출된 두 커피의 맛과 향, 그리고 색까지 비교할 예정이니 꼭 결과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드립백 커피입니다. 한 가게에 여섯 개 정도 들어있고요. 포장을 뜯어보면 종이팩이 나옵니다. 그림 설명처럼 양쪽으로 당기면 종이팩이 컵에 걸 수 있는 모양으로 변하면서 원두가루가 보입니다. 원두 양이 적어 보이는데 얼마인지 저울에 계량해 보겠습니다. 보통 핸드드립 할 때 원두량은 이십 그램 정도 사용하는데 구 점 오 그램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양이 적어서 살짝 당황했습니다. 하지만 끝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선 커피를 받을 서버를 올려놓고 아, 저는 서버를 사용하지만 이거 말고도 아무 컵 위에 올려놓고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정수기에 뜨거운 물을 받아 천천히 부어줍니다. 이때도 꼭 주전자가 아니어도 텀블러나 종이컵에 담아서 부어도 상관없습니다. 보시면 생각보다 추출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핸드드립 추출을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제품이 아까 드립백 제품인 오리가미 카페 베로나와 동일한 원두입니다. 우선 원두량은 아까 드립백의 구 점 오 그램과 동일하게 원두량도 그라인더에 갈겠습니다. 분쇄된 원두가 구 점 오 그램이 맞는지 다시 확인하고 서버를 놓고 핸드드립을 준비합니다. 핸드드립 시간과 사용되는 물의 양 또한 같은 조건으로 사용했습니다. 보기에는 상당히 진한 커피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럼 드립백으로 추출한 커피와 핸드드립으로 추출한 커피를 같이 놓고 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화면상에는 둘 다 비슷해 보이지만 실물로 가까이 봤을 때는 드립백 커피가 오히려 조금 더 진해 보였습니다. 향은 비슷하지만 맛은 드립백 커피가 조금 더 진한 느낌이었습니다. 저는 예전서부터 드립백 커피를 이용하면서 어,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드립백 커피에 대한 신뢰가 생겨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